안녕하세요. 오늘은 옥토넛 아쿠아리움 제이 탄 육삼 빌딩이 있는 데로 갈 건데요. 저번에도 육삼 빌딩이 있는 데로 갔는데 다시 한번 가볼 거예요. 동현이, 동동아. 오늘은 할아버, 할아버지 차를 빌려 타고 갔어요. 아빠가 공장에 가서 일하는 사람을 좀 돕는다고 차를 갖고 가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. 그러면 할아버지 타고, 할아버지 차 타고 슝슝 바로 앞에 육삼 빌딩이 보여요.
오, 또 있어.
먹이로 먹는 거 봐.
위에 봐봐. 엄청 많아.
수영하다.
수영한다. 오, 수영 잘한다.
엄마 아빠다, 엄마 아빠. 네.
뭐 이거 진짜 물고기 맞아? 뭐가 눈이 뭐 멋지다.
여기 있다. 나는 뚝 돌아가해.
눈이 무서워.
앞에는 뽀뽀 있는데 뽀뽀 물고기.
동훈아, 여기도 뭐가 있다. 아까 저쪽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.
가든일.
음, 엄마.
피부 조대에 나와요?
네, 이거. 두 개.
엄마, 저기는 보고고 여기 가시복이야. 저기 가시복이야. 가시복 놀래키면 확 부풀어오는 거 알지? 인제풀이 어디 갔어?
엄마가 풀었어.
어, 다, 다 풀었어?
여기 있는 건 풀었어. 헉, 이거 봐봐, 동윤아. 뒤에 봐봐.
응. 오.
푼다, 동윤아.
엄마 안 나줘.
하나, 둘.
어, 뭐야? 아, 내 엄마.
저기 뜯어본 거 뭐야? 엄마 봐봐.
음, 안 돼.
안 돼?
네.